육십 대 퇴직 후 할 일 없다면 노후가 지옥됩니다. 시간은 많은데 갈 곳도 할 일도 없다면? 퇴직은 자유의 시작일까요? 아니면 고립의 시작일까요? 많은 사람들은 퇴직 후의 삶을 쉼으로 기대합니다. 이제는 아침 알람 없이 눈 뜨고 사람들 눈치 보지 않아도 되는 날들이 올 것이라 믿으며 버텨왔습니다. 하지만 막상 퇴직하고 나면 처음 한두 달은 해방감에 웃음이 나다가도 어느 순간 너무 많은 빈 시간과 마주하게 됩니다. 문제는 이 시간이 마냥 즐겁지 않다는 것입니다. 일하던 삶에서 갑자기 아무 일도 하지 않는 상태로 들어서면 하루가 길어집니다. 의미 없는 시간은 사람을 지치게 하고 무기력하게 만듭니다. 더 큰 문제는 이렇게 무의미한 시간이 반복되면 우울감, 자존감 저하, 심지어 건강까지 무너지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돈보다 무서운 건 심심함이다. 노후를 경험한 많은 사람들이 입을 모아 말합니다. 그리고 그 말은 결코 과장이 아닙니다. 한때는 잘 나갔지만 지금은 외톨이 육십삼 세 김종수 씨의 현실. 서울 강동구에 거주하는 육십삼 세 김종수 씨는 대기업 과장으로 삼십오 년을 근무하다 육십 세에 정년 퇴직했습니다. 평생 회사에서 일 잘하는 베테랑으로 통하던 그는 은퇴식 날 동료들의 축하를 받으며 두근대는 마음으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 다음 날부터 시작됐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일찍 일어났는데 갈 데가 없더라고요. 동네 마트 한 바퀴 돌고 나면 하루가 끝났어요. 처음에는 손자 돌보기도 하고 여행도 다녔지만 두세 달이 지나자 더는 갈 곳이 없었습니다. 친구들과의 만남도 잠깐뿐이었고 가족들도 각자의 일상이 바빠 그와 대화하는 시간도 줄었습니다. 그는 점점 말을 줄였고 식욕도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아내가 말했습니다. 당신 요즘 너무 멍하게 있어. 무섭기도 해. 김종수 씨는 퇴직 후 일 년 만에 우울증 진단을 받았습니다. 신체 건강은 비교적 양호했지만 정신적으로 완전히 무너졌던 것입니다. 이 사례는 결코 특별하지 않습니다. 많은 육십 대가 퇴직 후 할 일 없음으로 인해 삶의 중심을 잃습니다. 그 결과는 무기력함, 가족과의 갈등, 건강 저하, 심지어 조기 사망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퇴직 후 삶을 바꾸는 단 하나의 해법, 역할 있는 노후 설계하기. 우리는 오랫동안 일을 중심으로 살아왔습니다. 사회적 역할과 정체성도 모두 일과 연결되어 있었죠. 그런데 퇴직과 동시에 이 모든 것이 사라지면 삶의 목적 또한 흐려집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노후가 지옥이 아닌 두 번째 전성기가 될 수 있을까요? 전문가들은 한 목소리로 말합니다. 노후의 핵심은 돈이 아니라 역할이다. 다음은 할 일 없는 노후를 방지하기 위한 구체적인 전략입니다. 전략 일. 노후형 직업을 미리 준비하라. 단순히 돈을 벌기 위한 노동이 아닙니다. 삶의 동력을 유지할 수 있는 소득형 활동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시니어 인턴제 참여 지자체나 공공기관에서 육십 세 이상을 위한 파트타임 행정직 채용이 있습니다. 온라인 튜터 멘토링 활동, 자신의 전문성을 활용한 재능 기부형 직업의 퇴직 교사 글쓰기 지도.
배달, 카셰어링, 라이더 등 시간제 일자리도 건강 유지와 사회 연결에 긍정적 효과가 있습니다. 포인트 돈보다는 일의 의미에 집중하세요. 전략 이. 하루 일과표를 반드시 만들어라. 퇴직 후 가장 무서운 건 의미 없는 시간입니다. 아침 구 시에 일어나고 십 시에 산책하고 오후 이 시에 독서하거나 취미를 하는 루틴을 만들어야 합니다. 실행 팁. 월요일 금요일은 반가짜 출근 제도 도입, 도서관, 문화센터 등 외출을 기본 루틴으로 설정. 일정표에는 식사시간, 운동, 사회활동, 가족과의 시간까지 넣기. 포인트 무계획은 무의미로, 무의미는 무기력으로 이어집니다. 전략 삼. 소속감을 느낄 수 있는 커뮤니티에 들어가라. 퇴직 후 사람들과의 연결이 줄어들면 고립과 우울은 순식간에 찾아옵니다. 자신이 속한 커뮤니티를 만드는 것이 필요합니다. 시니어 독서 모임, 매주 정해진 책을 읽고 토론. 동네 자원봉사 급식소, 공원 정비, 사회복지관 활동. 종교문화 모임, 신앙이나 취미 기반 모임도 좋은 대안. 포인트 노후는 관계가 자산입니다. 가족이 전부가 아닙니다. 전략 사. 퇴직 전 최소 일 년 미리 준비하라. 퇴직 후 갑자기 바뀐 일상에 적응하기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퇴직 전 십이 년 동안은 사전 점검이 필요합니다. 퇴직 후 하고 싶은 일 리스트 만들기, 목표형 비에스 일상형. 문화센터 평생교육원 프로그램 사전 수강. 주 일 회 자원봉사 또는 단기근로 체험. 이런 준비 과정을 통해 퇴직 후에도 낯선 일상이 아닌 익숙한 전환으로 진입할 수 있습니다. 전략 오. 디지털 활용 능력을 키워라. 육십 대가 디지털을 잘 다루면 활동 반경이 크게 넓어집니다. 스마트폰만 잘 다뤄도 이런 일들이 가능합니다. 온라인 소통 줌 독서 모임, 유튜브 시청, 블로그 개설. 온라인 창업, 중고물품 판매, 쿠팡 파트너스, 재능 공유 플랫폼 활용. 디지털 뱅킹 및 건강 앱 활용. 포인트 디지털 격차를 줄이면 정보도 기회도 다시 생깁니다. 사. 결론 일이 없으면 의미도 없다. 퇴직은 끝이 아닙니다. 오히려 삶의 두 번째 막이 시작되는 출발점입니다. 그러나 준비되지 않은 퇴직은 재앙에 가깝습니다. 시간이 많다고 좋은 게 아닙니다. 어떤 시간을 보낼 것인지가 더 중요합니다. 육십 대 이후의 삶을 지옥처럼 살 것인가 아니면 새로운 나를 발견하는 기회로 삼을 것인가는 오직 지금의 준비에 달려 있습니다. 육십 대가 되면 중요한 건 돈보다 할 일이다. 이 말이 마음에 남는다면 지금이라도 나만의 역할을 찾아보세요. 그 작은 행동이 당신의 노후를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